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산인 설악산에서 꼭 가볼 만한 주전골 계곡과 백담사를 당일치기로 여행을 합니다. 저희와 함께 설악산의 비경 속으로 빠져보세요. 설악산 용소폭포 탐방지원센터 앞에서부터 완만한 내림길로 가벼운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용소폭포를 거쳐 오색약수 산채 음식촌을 향해 가는 주전골 계곡입니다. 주전골 최고의 명소라 할 수 있는 용소폭포입니다. 용소폭포에는 천년을 기다린 끝에 하늘로 승천하지 못한 이무기의 전설이 있습니다. 이무기의 전설은 아래 더보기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진짜 사람 많네.
길이는 짧지만 꽤 출렁거리는 용소 출렁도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믿음을 타세요. 어머나. 오, 멋지다. 물 맑은 거 봐. 야, 세상에 기막힌다.
용소폭포 삼거리에서 흘림골로 등반하는 탐방로 입구가 있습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등산 코스입니다. 흘림골은 이천십오 년 낙선사고가 난 이후 칠 년 만에 개방을 하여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미 그 명성을 알고 있을 듯 합니다. 다소 가파른 구간과 가파른 계단이 많고 사람들이 많아 사진을 찍으며 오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기암괴석과 빼어난 폭포와 산 풍광이 너무나도 좋은 코스로 사전 예약이 필수인 코스입니다. 탐방로 인터넷 예약제 안내를 더보기란에 기재해 두겠습니다. 참조하세요.
주전골 계곡 코스는 기암괴석이 즐비하고 계곡이 넓으며 빼어난 풍경으로 감탄이 절로 나오면서 사진 찍기 바쁜 코스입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풍경으로 직접 눈으로 보는 게 더 감동적입니다. 달 밝은 밤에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했다는 전설이 있을 만큼 꽃같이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 선녀탕입니다. 탐방로가 넓고 내림길이 완만하여 편안하게 걷기 좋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탐방할 수 있는 코스로 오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주전골 최고의 비경을 보여주는 독주암입니다. 정상부에 한 사람만 겨우 앉을 정도로 좁다 하여 불리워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지나는 길목에 있는 아담한 사찰 성국사를 둘러봅니다. 신라때의 양식으로 보물 제사백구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는 오색리 삼층 석탑이 있는 사찰입니다. 사찰을 지나 저희는 오른쪽 길로 나가 오색약수 산채 음식촌으로 나갑니다. 오후 한 시경에 음식촌에 도착하여 된장찌개와 함께 비벼 먹은 산채 비빔밥이 너무나도 맛이 있어 만 천 원의 밥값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한계령 고개를 넘어 백담사로 이동합니다. 한계령의 풍경을 담고 싶었으나 차 안에서 안전을 위해 다 담지 못했습니다.
오후 두 시 삼십 분경에 백담사 주차장에 도착하여 백담사 셔틀버스를 타고 들어가며 백담사 관광을 시작합니다. 백담사에는 외부 차량으로는 들어갈 수 없고 셔틀버스로 들어가거나 걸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로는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도보로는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들어가는 길은 한 개의 차선으로 차 한 대만 겨우 지날 수 있는 고갯길에서 왕복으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 들어가고 나오는 차량이 편도로 각각 운행을 하다가 조금 더 넓은 장소에서 먼저 온 차량이 잠시 기다렸다가 상대방 차량과 아슬하게 교차를 하고 있습니다. 버스 이용 요금은 백담사 주차장에서 편도 이천오백 원의 탑승권을 구입하여 탑승하고 나올 때 다시 이천오백 원의 탑승권을 구입해서 탑승하여야 합니다. 백담사 입구의 다리를 건너며 보여지는 풍경입니다. 이 다리는 수심교입니다. 백담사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 유명한 사찰로 설악산의 아름다운 비경 속에 자리해 있습니다. 먼저 금강문으로 들어갑니다. 백담사 금강문에는 금강 역사가 자리해 있습니다. 일반 사찰에서 보는 사천왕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사찰 내에 관광객이 많으나 사찰의 풍경은 평온하고 고요합니다. 산 좋고 물 좋은 명승지답습니다. 사찰 내의 건축물들은 일반 사찰에서 보던 것과는 달리 다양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건물들의 건축 시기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건축물들의 위치나 형태 등이 다르다고 합니다.
님의 침묵이라는 유명한 시를 지었고 독립운동가였던 만해 한용운 승려가 천구백오 년에 이곳 백담사에서 첫머리를 깎고 입산수도한 곳으로 기념관이 있어 둘러봅니다. 대한민국 제십이 대 전두환 전 대통령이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일 년간 이곳에 머물면서 더 유명해지기 시작한 사찰이기도 합니다. 넓고 넓은 백담사 계곡과 계곡 속에 소망을 기원하며 쌓은 듯한 돌탑들이 즐비하여 이색적인 풍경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방문하는 여행객들과 스님과 신도분들이 쌓아둔 돌탑이라고 합니다. 백담사에 오시면 계곡으로 내려가셔서 작은 돌탑을 쌓으며 소망을 기원해보는 추억도 한번 남겨보세요. 주전골과 백담사의 비경을 아직 안 보셨다면 꼭 한번 여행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운치 있게 자리한 찻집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사찰의 낭만을 즐겨보았습니다. 일반인들에게 템플스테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사 생활 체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참조해보세요. 지금까지 부산에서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여 열두 시경에 설악산 용소 폭포 탐방지원센터 앞에 도착을 한 후 주전골 계곡을 가볍게 트레킹하며 설악산의 비경을 감상하고 백담사로 이동하여 백담사 구경을 하였습니다. 오후 다섯 시경에 백담사 주차장에서 여행을 종료하였습니다. 저희 영상으로 힐링 되셨기를 바라며 여행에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뵙겠습니다.